안녕하세요. 둥이변리사 둥변입니다. 난 천재가 아닌데, 난 이미 머리가 굳어버린 것 같은데, 난 딱 이 정도까지만 가능할 것 같아. 내 뇌가 상위 일 퍼센트는 아니지. 이런 생각을 한 번이라도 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에서 큰 영감을 받으실 거예요. 오늘의 두둥책은 짐퀵의 마지막 몰입인데요. 이 책은 일론 머스크, 버락 오바마, 빌 게이츠 등 세계 상위 일 퍼센트가 극찬한 책이에요. 그만큼 나누고 싶은 부분도 여러 곳 있는데요. 그 중에서 특히 지금의 저에게 울림을 주었던 두 개의 부분을 이번 영상과 다음 영상으로 나눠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저자인 짐퀵부터 소개할게요. 짐퀵은 유엔, 하버드, 구글, 스페이스X, 나이키, 이십일 세기 폭스에서 화제의 강연으로 유명합니다. 저자는 이십오 년 넘게 세계 정상급 씨이오, 운동선수, 배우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들의 잠재력을 끌어낸 세계적인 브레인 코치예요. 브레인 코치, 상위 일 퍼센트 사람들의 코치라고 하니 뭔가 저자는 태생부터 우리랑 달라 보이죠? 네, 맞아요. 저자는 일반인과는 조금 다른 어린 시절을 보냈어요. 어떤 차이냐고요? 짐퀵은 어릴 때 큰 사고로 뇌에 손상을 입어 집중력과 기억력이 저하된 경험이 있어요. 쉽게 말해 뇌가 고장난 아이가 바로 짐퀵의 유년 시절을 나타내는 타이틀이었죠. 그런데 머리를 다치는 사고를 한 번 더 겪게 되고 이 두 번째 사고 이후에 그는 배움에 대한 호기심이 강하게 생겨 깊게 파고들었어요. 뇌의 손상이 두 번이나 있었다면 그 누구라도 포기할 만한 순간이었지만 저자는 오히려 반대로 뇌과학, 다중지능이론, 성공학, 자기계발서를 섭렵했고 누구나 자신을 넘어서는 힘이 있다는 것을 알아냈는데요. 여러분도 어떤 힘인지 굉장히 호기심이 가죠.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가지고 있는 유일하게 무한한 자원은 무엇일까요? 바로 잠재력이에요. 시간이나 돈을 비롯한 다른 자원은 대부분 유한한 데 비해 상상력, 창의력, 결단력, 학습 능력 등은 무제한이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 가장 활용되지 않는 자원 역시 잠재력이에요. 저자는 이 책에서 지금까지의 과거의 나, 지금 현재의 나는 잊고 슈퍼히어로 천재로 되기 위한 방법을 차근차근 알려주는데요. 대부분의 사람은 현재의 현실에 맞춰 꿈을 제한하죠. 예를 들면 지금 내가 처한 상황, 내가 받아들인 신념들로 인해 자신의 꿈을 제한하는데요. 이런 제한을 넘어서 무제한으로 넘어가기 위해 저자는 무기를 하나 소개합니다. 성공을 위한 무기죠. 그 무기의 이름은 리미트리스 모델이라고 이름 지어진 성공 모델이에요. 이 무기에 대해 살짝 알아볼게요. 리미트리스 모델은 세 개로 이루어져 있는데 마인드셋, 동기, 방법이죠. 마인드셋과 동기가 겹쳐지는 부분에는 영감이 있어요. 무엇을 이루고자 하는 동기와 그것을 해낼 수 있다는 마인드셋이 있다면 영감, 인사이트는 얻는 거예요. 그런데 올바른 접근 방법이 없기 때문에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없는 상태인 거죠. 동기와 방법이 겹쳐지는 부분에는 실행이 있어요. 실행을 하기 때문에 결과를 얻긴 얻을 수 있죠. 하지만 이때는 적절한 마인드셋이 없어서 스스로 할 수 있다고 느끼는 것, 가능하다고 믿는 것에만 제한된 결과를 얻을 수밖에 없어요. 마지막으로 마인드셋과 방법이 겹쳐지는 부분에는 관념이 있어요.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마인드셋과 어떻게 하는지 방법도 알고 있지만 이것을 왜 해야 하는지 동기가 없는 상태예요. 이때는 자신의 야망을 불태울 에너지가 없어 야망이 마음속에만 머무는 안타까운 경우입니다. 마인드셋, 동기, 방법 이 세 개가 모두 겹치는 순간 이 교집합이 되는 곳이 바로 한계가 없는 limitless 상태예요. 이 단계에서는 모든 한계를 초월해 자신이 원하는 것을 충분히 이룰 수 있게 됩니다. 저자는 본격적으로 마인드셋, 동기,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마법의 질문을 세 개 알려주는데요. 이 세 가지 질문들이 책에서 배운 것을 행동으로 옮겨 지식을 힘으로 바꾸도록 도와준다고 했어요. 이 질문을 깊이 새기고 눈에 보이는 곳에 적어두라는 실천 지침도 내리죠. 배운 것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가? 왜 이것을 활용해야만 하는가? 언제 이것을 활용할 것인가? 이 세 개의 질문이 바로 마법의 질문이에요. 제한에서 무제한으로 잠재력을 폭발시킬 수 있는 마법 같은 질문이요. 바로 이 부분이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부분입니다. 이 세 가지 질문들에 대한 영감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런 경험 있으시지 않나요? 마치 분명히 조금 전에 책을 읽었는데 방금 읽은 내용이 전혀 기억나지 않았던 경험 같은 거 말이에요. 책을 읽기 전에 올바른 질문을 하지 않았다면 책을 읽고 나서도 아무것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저도 열심히 눈으로는 책을 읽고 있고 페이지도 꽤 많이 넘어갔지만 정작 하나도 기억에 남는 게 없었던 경험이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질문이 곧 답이라는 것입니다. 질문을 하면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뇌가 작동해요. 사람은 일 초에 최대 천백만 비트의 정보를 감각을 통해 수용하는데 이 어마어마한 양을 모두 해석하고 뇌에 저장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뇌의 디폴트 값은 삭제예요. 모든 정보를 처리하는 게 아니라 일 초에 천백만 비트의 정보 중에 대부분을 삭제하고 차단해요. 그리고 결론적으로 정작 의식은 일 초당 오백 비트 정도의 정보만 처리하죠. 이런 문지기 역할, 필터링 역할을 담당하는 게 바로 뇌의 망상활성계 라스랍니다. 라스는 제가 잠재의식을 얘기하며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라스는 필터링을 통해 정보를 걸러내고 필요한 정보를 딱 집어서 기억할 수 있게 해요. 문지기인 라스를 통과하는 방법이 바로 질문입니다. 그래서 질문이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 만약 이 변리사 시험에 합격을 위해 정보를 찾고 있다면 먼저 이런 식으로 질문해 보세요. 어떻게 합격할 수 있을까? 합격을 위해서 시간을 어떻게 배분해야 할까? 합격을 위해 오늘 나는 어떤 행동을 해야 하지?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게 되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려고 필요한 정보를 수집하게 됩니다. 그리고 수집한 정보대로 행동하게 되죠. 이게 질문을 통해 목표를 이뤄나가는 과정이에요. 이건 간단한 실험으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빨간색 패딩을 사고 싶다는 생각으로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해본다고 가정할게요. 빨간색 패딩은 롱패딩이 좋을까? 숏패딩이 좋을까? 빨간색 패딩이 나오는 브랜드는 어디가 있을까? 짙은 빨간색이 좋을까? 약간 밝은 빨간색이 좋을까? 등등. 이 질문들과 함께 외출을 하면 유독 빨간색 패딩이 눈에 띌 거예요. 그때부터 평소에 보이지 않던 빨간 패딩을 입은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그 사람들은 어떤 스타일의 빨간 패딩을 입었는지, 브랜드는 뭐뭐 있는지까지 정보를 수집하게 됩니다. 갑자기 빨간색 패딩을 입은 사람들이 늘어난 걸까요? 아니죠. 필터링 능력이 아주 뛰어난 라스를 통해 빨간색 패딩이 여러분의 눈에 많이 수집되었기 때문인데요. 질문을 함으로써 라스를 통과하고 라스는 질문에 대한 해답을 위해 여러 정보를 수집합니다. 이렇게 수집된 정보들을 선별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빨간색 패딩까지 찾는 것, 이건 마치 목표를 이루기 위해 질문을 이용하는 것과 많이 비슷해요. 책을 읽을 때도 영상을 볼 때도 이런 마법의 질문과 함께 해야 하는데요. 오늘 읽은 부분은 어떻게 활용할까? 언제 활용하지? 왜 이것을 활용해야 하지? 질문이 있어야만 책을 제대로 읽을 수 있답니다. 또 하나, 여러분만의 인생 목표를 발견하기 위해서도 질문은 필수인데요. 저는 특히 왜? 라는 질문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 이 목표를 세웠지? 왜 이걸 해야 하지? 인생의 목표를 발견하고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아이들처럼 왜? 왜를 달고 다녀야 합니다. 아이들을 키우는 아빠, 엄마들은 왜요병을 알 텐데요. 아이들은 두 살부터 다섯 살에 이르기까지 삼 년 동안 약 사만 번의 질문을 한다고 해요. 아이들이 너무 많이 왜요? 왜요를 물어보니 부모들이 지치고 힘들어서 우스갯소리로 왜요병이라고 부르곤 하는데요. 저희 쌍둥이들 역시 질문을 진짜 많이 했고 지금도 역시나 왜요를 엄청 남발해요. 저도 처음에는 열심히 대답해줬다가 어느 순간 저도 사람인지라 진이 빠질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성의 없게 못 들은 척도 조금 하곤 했었는데 질문이 곧 답이라는 것을 제 머릿속에 입력시킨 후부터는 최대한 아이들에게 성의 있게 대답해 주려고 노력하고 있답니다. 아이들한테는 이런 질문들이 아이들만의 인생의 답을 찾는 과정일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왜라는 질문 덕분에 세상에 많은 발명품을 탄생시킨 사람이 있어요. 바로 발명의 왕 토머스 에디슨 이야기인데요. 에디슨은 천 개가 넘는 특허를 가진 세계적인 발명가로 알려져 있죠. 발명왕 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이 바로 에디슨을 떠올리는데요. 하지만 에디슨은 엉뚱한 질문, 귀찮을 정도로 왜? 라는 질문을 많이 해서 그의 선생님은 에디슨을 정신적인 장애가 있다고 판정하여 퇴학시켰는데요. 에디슨의 어머니는 아들의 왜요병을 그냥 지나치지 않고 모두 받아주며 직접 가르쳤어요. 그 결과는 다들 아시죠? 에디슨의 왜에서 시작한 호기심과 그의 어머니의 교육이 합쳐져 훌륭한 발명품들이 많이 탄생했죠. 여러분, 결국 인생은 질문이에요. 모든 한계를 초월해 자신이 원하는 것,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충분히 이룰 수 있으려면 질문을 해야 합니다. 오늘 어떤 영상을 보셨나요? 어떤 책을 읽으셨나요? 그냥 보고 읽는 것으로 끝나시지 않았나요? 오늘 이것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지? 왜 이걸 활용해야 하지? 언제 이걸 활용해야 하지? 마법의 삼 질문과 함께 여러분이 보신 영상과 책에서 배운 것을 곱씹고 그 곱씹은 것을 행동으로 옮겨 지식을 여러분의 힘으로 바꾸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둥이변리사 둥변이었습니다. 오늘도 원하는 것에만 집중하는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